네, 안녕하세요. 배우 고연주입니다. 네, 제가 보여드릴 연기는 술자리에서 자신을 위로하는 친구들에게 괜찮은 척하는 상황의 연기입니다. 아, 괜찮아. 분위기 심각하게 몰아가지 마. <laughs> 나 진짜. 글 재밌어? 뭐 그럼 된 거지. 녹음 파일에 내 이름 없지. 나 손해 본 거 없어. 어? 아니, 이런 걸로 가게 문을 왜 닫냐고. 그냥 내가 이해가 안 가는 건 나 얘랑 전남친 결혼식도 같이 갔단 말이야. 걔가 복수하자 그래서 같이 갔었어. 근데 그러고 나니까 기분이 진짜 좀 괜찮아지는 것 같더라고. 근데 그게 다 쇼였다는 거 아니야? 아니, 그 쇼를 왜 한 거냐? 뭐 진심이었다고? 진작에 다 말하려고 했다고? 그럼 진짜 지 말대로 진작에 다 말을 했었어야지. 왜 이제 와서 들키냐고 그걸. 근데 나는 얘랑도 이렇게 될 줄 알았어. 응. 얘랑도 이렇게 될 줄 알았다고. 네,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단단한 배우 고연주입니다. 연기할 때 저의 가장 큰 장점은 목소리, 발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건 어떤 캐릭터에서건 전달력이 좋다라는 평을 많이 받아왔고요. 또 뭐 달리기, 수영, 클라이밍, 등산 이런 신체 활동을 좋아해서 체력도 좋습니다. 또 저는 제주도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나 무신거린 고람신지 알아치크냐? 이렇게 제주도 사람들이 들어도 어색하지 않은 사투리 연기가 가능합니다. 일단 해보자는 마인드의 행동력이 굉장히 좋은 편이고 피드백을 받으면 즉석에서 바로바로 하는 편입니다. 무엇보다 배우로서 현장에서 씩씩한 태도를 잃지 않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좋은 인연이 닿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